안녕하세요. 감을 이렇게 만들면 밥 한 공기 순식간에 사라지는 최고의 반찬이 만들어집니다. 깔끔하면서 깊은 맛이 나는 요리 만들어 보세요. 감은 껍질, 심지를 손질합니다. 영 점 육 센티미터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썰면서 속에 있는 씨를 제거합니다. 건조기에 넣고 오십 도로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말려주세요. 건조기가 없다면 체에 펼친 뒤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놓아두고 말리면 됩니다. 이, 삼 일 정도 걸릴 거예요. 바짝 말려도 좋고 겉만 꾸덕해지게 말려도 좋아요. 취향껏 식감을 조절합니다. 말리는 과정이 귀찮다면 시중에 팔고 있는 감말랭이 사와서 바로 만드셔도 돼요. 감을 말릴 때 잔뜩 말려두고 먹을 만큼 무쳐 먹고 남은 건 냉동 보관하면서 먹고 싶을 때 꺼내 양념에 버무리세요. 감말랭이 이백 그램, 사이다 일곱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감말랭이에 사이다를 넣으면 바짝 마른 감에 수분이 들어가서 쫄깃한 식감이 살아나고 깔끔하면서 개운한 감칠맛이 나요. 다진 마늘 반 큰술, 고운 소금 삼분의 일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감 말린 정도에 따라 사이다를 추가해서 촉촉하게 조절해도 좋아요. 조청 반 큰술, 깨 반 큰술 넣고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! 감말랭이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